세계 최초로 산삼을 상용에 성공한 1호 기업이다. 원조 기업이다. 이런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 국내에 유통되는 모든 산삼류가 인삼과 DNA 구조가 같다. 그럼 바꿔서 산삼을 굳이 먹을 필요가 없다, 이 말입니다. 저희는 완전히 DNA 구조가 다른 천종 산삼을 배양하고 있기 때문에 타사와 기술적으로 또 재료적으로 완전히 다르다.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로, 세계 최초로 산삼을 배양을 성공하고 상용에 성공한 1호 기업이다. 이제는 전 국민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상용화시켜서 각종 식품에 접목을 시켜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. 산삼쌀, 산삼비누, 산삼 하루 한포, 시그니처진, 산삼 엑기스 등을 해서 벌써 제품이 많이 나와 있고 시중에 공급이 되고 있는데, 뭐 홍삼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저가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1호 기업이다. 원조 기업이다. 이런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